안녕하세요, 예수아 친구들. 칠월 이십일 수요일 매일 묵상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 말씀은 히브리서 십일 장 십삼 절부터 이십이 절 말씀까지입니다.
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으니 그들이 이같이 말하는 것은 자기들이 본향 찾는 자임을 나타냄이라. 그들이 나온 바 본향을 생각하였더라면 돌아갈 기회가 있었으려니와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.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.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그는 약속들을 받은 자로 돼 그 외아들을 드렸느니라. 그에게 이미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라 칭할 자는 이삭으로 말미암으리라 하셨으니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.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. 믿음으로 이삭은 장차 있을 일에 대하여 야곱과 에서에게 축복하였으며 믿음으로 야곱은 죽을 때 요셉의 각 아들에게 축복하고 그 지팡이 머리에 의지하여 경배하였으며 믿음으로 요셉은 임종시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떠날 것을 말하고 또 자기 뼈를 위하여 명하였으며.
아멘. 네, 오늘 말씀에서는 믿음의 사람들이 나오는데요. 먼저 아브라함은 어땠나요? 네, 아브라함은 하나님으로부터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서 하나님이 지시하는 땅으로 가라는 명령을 받았죠. 자, 그러면 복을 주고 큰 민족을 이루게 하시겠다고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셨어요. 어, 만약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갑자기 다른 곳으로 멀리 떠나라고 한다면 여러분은 지금 모든 것을 다 버리고 떠날 수 있을까요? 네, 누구라도 그렇게 하기는 쉽지 않을 거예요. 그런데 아브라함은 자신은 나그네에 불과하다고 생각하면서 고향인 이 갈대아 우르를 떠나게 되었죠. 아브라함은 죽을 때까지 하나님이 이루신 그 약속을 다 보지 못했어요. 자, 그럼에도 약속을 이루실 하나님을 끝까지 믿었는데요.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인도해 주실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았기 때문이다 라고 오늘 성경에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. 어, 아브라함의 믿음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어요. 바로 이 하나님의 명령대로 순종하여서 아들인 이삭을 바치려고 했었죠.
분명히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은 큰 민족을 이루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셨는데요. 그런데 지금 아브라함에게는 아들이 하나밖에 없죠. 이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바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? 네, 자신의 뒤를 이을 자녀가 없잖아요. 자, 그럼에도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그 아들 이삭을 바치려고 했어요. 자, 그의 아들 이삭도 믿음의 사람이었는데요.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을 바라보면서 아들인 야곱을 축복했고 또 그 아들인 야곱 역시도 요셉의 아들들에게 축복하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어요. 또 요셉도요, 역시 이 하나님의 약속을 의지하면서 자녀들에게 자기가 죽더라도 나중에 이스라엘이 약속의 땅으로 가게 될 때 자신을 이제 그 무덤에서 옮겨달라라고 부탁했었죠. 이런 믿음의 사람들이 행동과 말을 하는 데에는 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기 때문이죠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거예요. 지금 나에게 당장 보이지 않아도 또 이루어 주시지 않았어도 하나님은 반드시 약속을 지켜주시는 분임을 믿었기 때문이에요. 사랑하는 예수아 친구들, 우리 친구들도 이러한 믿음을 가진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. 내 눈에 당장 보이지 않아도 이루어 주시지 않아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은 내려놓지 않아야 돼요. 무엇보다 어떠한 믿음을 가져야 한다고 했었죠? 구원의 약속, 영원한 생명의 약속, 이 믿음을 절대로 놓치지 않는 우리 예수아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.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고요. 내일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